아, 맨날 저, 나도 저래 뽑아.
에이, 이거, 이거, 저, 배터리 안 됐겠는데.
배터리 가까이 있어.
벨트는, 이건 벨트도 맞다.
그냥 가면 가만히.
충전이 안 돼, 전에는.
차, 차는, 차는 아까 거하고 어때요?
많이 낫지, 확실히.
<laughs> 확, 확실히 낫죠?
가면 훨씬 낫지.
<laughs> 요건 제가 어제 타봐가지고, 어, 느낌을 알아서 말씀드리는 거야.
이사보라도 뭐, 뭐, 차 관리만 잘하면.
응.
네. 그래서 좀 많이 낫다. 벨트만 당기면 충전돼 있어. 전에는 좀 늘어나고 충전이 안 된다니까.
예.
저거 돌려줘야 되는데 충전이 안 돼. 벨트 대줘야
예, 저래 저래 가도 충전한데.
아유, 내가 저번에 장비코드 엔진 켜고 불 돌아가 보니까 저보다 덜 늘어났는데도 못 돌리는 거야. 보기에는 돌아가는 듯한데 전에는 못 돌리더라고.
음.
우리 그놈의 가시죠 상수요.
이것 좀 빼라.
어, 어.
아, 그래서 좀 머리 좀 잘
야, 진짜. 이거 오 년씩.
이거 오토예요, 오토.
네, 오토는.
이백이.
이것 좀 방지되는 거 아이가? 어, 어, 빼면, 빼면 돼. 이것도 또 했는지가? 아, 했는지가? 한 이천오 년식인데, 이래 안 나오는데. 이천오 년식이면 돌, 이, 삼, 오가? 돌돌이 아니라요.
갈린다니까요. 이천오 년식에서 이백이십오가 있고 이백삼십오가 있는데 그건 등록, 등록증 봐야 돼.
아, 하반기, 예. 하반기, 뭐, 달리는 것 같다.
예, 예, 그건 등록증 보면 돼. 예, 예.
아, 이것도 이, 삼, 오구나.
그때 갈렸어. 예.
이것도 한번 키 갖고 와볼까요, 사장님?
아니, 차 아니잖아.
이거요?
예.
이거 제 차예요, 이거.
아, 기다려.
예, 이거, 이거. 저 초장축만 세 대예요. 열 몇 대 있는데 <laughs> 초장축만 세 대예요.
아, 어, 그렇구나.
갖고 와봐요, 사장님. 어차피 보는 거면.
아니, 아니,
근데 장비 실을 때는 오토가 좀 안 좋을 수도 있어.
아, 상태는 이게 훨씬 더 낫네. 아, 그럼 오토네.
예, 오토예요.
장비 싣고 오토 하면 바로 갈라나?
누군지 모르겠어요. 안 빠졌다 미등. 미등이요?
좀, 좀 딸릴 수도 있죠.
어.
힘 안 딸릴라나? 한 이, 삼 원 되면 힘 딸리겠나, 뭐. 장,
딸리진 않아요.
야.
장비
장, 장비가 뭐예요? 공투예요?
네.
공삼.
공삼?
예.
아, 그러면 예, 예.
연장이 많아갖고, 그래도 한, 한, 한 육, 한, 한 칠 톤, 육 톤, 칠 톤.
아유, 이거 보면 뭐 다 돼, 채면 다 돼 있는데 뭐. 아이, 괜찮아요, 그 정도는.
괜찮겠지?
예.
어디가? 어. 스위치가 따로 없던데. 어우.
이래도 방제 금방 된다.
어, 이래서 방지되는 것 같다. 어, 꺼졌는데? 안 꺼졌어. 여기 봐봐. 저쪽에. 켜졌잖아요.
어, 다 빠졌구나.
어, 이 차가 괜찮네. 이게, 이게, 이게 가격은 더, 더 비싸죠, 지금.
이천구백오십에 간 거예요.
그러니까 이게 디, 디펙트 안 나가.
예.
이천오 년식이라도 이,
그렇죠. 어, 그리고 오토잖아요, 사장님.
예, 오토라서. 아무래도, 저, 요, 우리 그쪽에도 오토 하나, 하나 있는데, 둘 들었는데 오토더라고.
예. 예.
이건 뭐 좋다 하더라고.
아, 그래요?
응, 괜찮다 하더라고.
그
아유, 운전하기는 훨씬 수월해요.
아무래도 술하죠. 그렇게 안 넣어도 되니까. 오토가 편하게 편하지.
아유, 뭐 초보들은 저거 뭐야, 챔버 없으면 뒤로 백 미터씩 가는데 뭐 장비 실으면.
아, 그래요?
그럼요. 저, 저 강원도 분들한테 물어보면 정확히 알아. <laughs> 그분들은 그런 경험 다 했으니까.
어, 시큼한다 뭐. 근데 옛날에 우리 복사 있잖아요.
어, 어, 그네 그런 거.
사천오백 복사. 그거 내가 공투 신고 옛날 공투할 때 꼬마에 올라가다 못 올라가고 중간에서 그냥 쭉쭉 내려와.
그러니까 그렇다니까요.
와, 그때 진짜 죽을 고민 많이 넘겼다. 그때 아마 지금 차는 뭐, 뭐 선생이지 선생.
길이 가깝네, 전부 다.
야, 이 차 좋다. 이천구백이란다, 야.
이천구백 년?
오토다. 오토가 차가.
어, 오토는 괜찮아.
다이아도 새 거네, 전부 다.
뒤에 거도 야마도 오토야.
예, 다 새 거예요.
아, 새 거네.
정비도 다 했어요, 이거.
어.
파시는 분이 정비하고 <laughs> 나서 한 달 안에 파셨어요, 그걸.
씨, 나와 똑같네. 씨, 다, 다 고치려고 팔아.
예. 그, 그 직원들이, 아, 사장님 이거 왜 파셨냐고 막 직원들이 막 뭐라 하더라고.
차 상태는 이 차보다 이 차가 더 낫네.
비싼 맛 제가 팔고.
<laughs> 그게, 그게 정답이에요.
돈 비싼 맛.
그게.
아니, 이건, 이건 육 년식, 이건 오 년식이거든.
예.
그래도 이게 더 낫네. 오케이, 끝나? 꺼졌나, 이거?
됐어.
끝나?
끝났어요. 오른쪽 봐야 돼. 그 반사대가 뭐 구별 잘하고.
어, 아, 꺼졌네, 꺼졌네.
아니, 잘랐는데.
그것 때문에 앞뒤 방전되는 거 아니야, 이거?
그런 것 같아요. 완전.
주행, 주행 한번 요 동네 한 바퀴 돌아보면 알아요. 그건 제가 해볼게요.
음.
원래 어차피 정차해서 공회전 해봐야 충전 안 되니까 한 바퀴만 돌아보면 한번 터트려 보면 알거든.
맞아, 맞아.
예, 예, 그래 하면 돼.
본차 타고 더 좋은 차 타고 싶었다.
방 커진다니까요.
어?
더 좋은 거 한 두세 대 더 봐봐.
<laughs>
<laughs> 해야 되나?
저번 이제 새 차를 산다니까요.
돈이 주고 나는 게 아니야. 장기면은 이제 이것저것 보다 안 되고 자꾸 올라갈게. 새 차, 고마 새 차 드는 계획 해보고 해보고 작년에
그 아, 아버지가 뭐 돈 좀 보태줘, 뭐 이거 보태줘 하지 뭐.
칠천만, 육천칠백만 푼다.
아니, 칠천 얼마는 우리 장비하고 비슷하더라고요.
아, 칠천 얼마 켰나?
화물차는 친구
어, 칠천 얼마 켰다. 고마 새 차고 드는 계획 해보고. 이야.
사다리 달았지 오백 얼마로.
사다리 단 것도 한번 볼래요? 요 있는데 좋은 거 십이 년식.
그 사다리가 저기 안 돼.
우리 사다리 대신에 우리는
우리 거는 디귿자로 중간에 둘 펴야 돼. 둘 펴야
아, 예.
이래, 이래 하면은 두 편 오잖아, 이렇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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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저거 안 돼, 저거 바로.
아,
저거는 트랙터 싣는 아들, 농기계 뭐 콤바인 싣고 이런 아들.
음.
네, 그러네.
가들도 저게 아니래. 저, 저거 벌리가 다니더라고. 로타리 튕기 티 나오니까 앞에는 바가지 로타리 그 뒤에 티 나오니 벌리더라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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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이렇게, 이렇게 보인다. 그렇죠.
우리는 저기 아니 디귿자, 디귿자 둘 핀 거 돼야지. 여차에 키 빼면 되지?
뺐어.
아, 키 뺐어. 어, 아니 가시죠.
하고, 잠시 기다리.
차를 놓고 가야지.
어, 어, 같이. 대윤아, 네가 모시고 사무실로 가라.
아, 우리 차 좀 놓고.
저는 조금 이따 가볼게요. 가서 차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사진 왜 자꾸 찍어요?